무사히 집에 가면 완벽하다. 인정? 와, 이거 큰일 났는데? 그냥 싸울까 그냥?
귀신이 버릇이
대포 혼자 룰루랄라 하나 먹어주고.
이걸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심심할 땐 킹창현 간다. 박스 박스. 호록
그려.
호록 호록.
피 채우는 척하면서 뒤로 빠져있어.
지나갈게요.
와던가 보다.
뒤통수. 가레나 풀어줄게. 어디 와디를.
잠만만 있으면 실가
아! 죽으러 오네? 아, 좀만 보태줘, 좀만. 맛있겠다, 이것들아.
과연 샤코는?
요놈 움직임 보소. 무사히 집에 가면 완벽하다. 인정? 와, 이거 큰일 났는데? 그냥 싸울까, 그냥?
귀신이 버릇이
대포 혼자 룰루랄라 하나 먹어주고.
이걸!
아, 애들 플러스 6이네. 좆됐다 이거.
안녕. 까비. 가렌 나이스. 안녕, 안녕. 잘가.
이렇게.
화정 답 간다.
아니 존나 웃긴 게 지가 백피치에서 뒤로 다 빼놓고 CS 몰려오니까 갑자기 앞으로 가.
<laughs>
모르겠다. 무슨 판단인지 모르겠다.
개꿀. 어이, 무슨 택배지?
니 혼자 잡겠네.
택배 감사합니다. 용을 너무 대놓고 뺏으라는 거 아니야, 저거? 어, 들어오겠다.
그래도 확실하게 카사딜은 저승으로 보냈으니까.
분신딜 계속 들어가는 거 봐. 존나 쏠쏠한데?
아, 집 가자.
분신딜이 은근히 쏠쏠해.
개꿀. 레전드 한번 찍어본다.
어쩌라고 씨발.
우리 이거 쭉 밀면 될 것 같은데?
말파 궁 없거든?
내가 밀면 됨. 저 샤코 와가지고 지랄하고.
무빙.
밀어 밀어 밀어.
아니 근데 이렇게 다 준다고 그냥?
저 top에 있다 이거 저기.
난 죽지 않았다. 집 안 가면 죽는다.
아 바루스 원컵 낼 수 있었는데.
잘가.
<laughs> 어씨 나이스.
이거 바보 연기하다 끊길 것 같은데?
바보 연기 오비야?
바보 연기. 대박 것 같기도 하고.
잘가.
나는.
뭐야. 끝났다. 얘 미드가 캐리했다 샤코랑. 정글 미드.